지금 내가 봤을 때 루크님은 이 승무원이라고 하면은 이 외적인 포장지에 대한 그런 연습들을 지금 계속 한 것 같아. 그게 되게 중요도 하지, 그게.
네.
근데 더 중요한 거를 지금 하지 못한 거야.
답변도 중요하죠. 네.
그럼 지금 봐요. 구체적으로 해보고 싶은 거 없지. 그럼 봐봐. 지원 동기라던가 입사 부분을 오늘 진짜 한번 생각을 해봐. 정말로.
네.
왜냐면 이거 본인이 이거 먹고 사는 해결할 거라며. 이걸로.
네.
근데 이거 면접에서 통과되는 것도 중요한데 결국 이런 것들에 대한 생각을 내가 어떻게 했는지에 따라서 대한항공 얘 들어갔어. 근데 승객들이 아주 개판이야, 막 짜증나. 근데 그때 누구는 더 버티고 누구는 때려친다니까. 일단 두 개를 내가 피드백 해줬어. 어때요? 일단, 응.
확실히 네, 준비가 안 돼 있구나 라는 생각도 들었고,
아니 너 준비 많이 했다며.
아, 이런 부분이 사실 제일 뭔가 걱정이 됐어요. 제가 생각도 안 해본 것 같기도 하고 계속 생각해봐도 뭔가 너무 단순하게만 나오는 거예요.
응.